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미래농장 송재홍입니다.
어, 농사 경력은 얼마 정도 되셨는가요?
그래서 뭐 개인농회가 거의 십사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십사 년. 현재 농장에서 재배하시는 과일의 종류는 어떻게 되시는가요?
지금은 남아있는 게 이제 부사가 남았어요.
아, 지금 부사.
예.
그럼 부사는 보통 수확 시기가 언제부터 되는 건가요?
근데 올해 일기차가 좋지 않아갖고 시기가 좀 늦어졌습니다. 이제 한 이십오 일쯤 할 예정입니다.
아, 이십오 일부터. 아. 대표님, 그 대표님만의 맛있는 과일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으신가요?
글쎄, 사과를 보면은 이제 사과가 이제 이렇게 사과를 보잖아요. 사과가 뭐 색깔이 잘 난다고 맛있는 게 아니고 사과 표면을 보면 그래도 까칠까칠하고, 어? 까칠까칠하고 이제 그런 사과가 이제 맛있는 거예요.
아, 표면이 까칠까칠한 게 맛있다.
예, 까칠까칠하고 이제 사과.
음. 그럼 대표님, 저희 당도 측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 차 당도 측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십사 점 일 브릭스 나왔습니다. 참고로 코카콜라가 십 점 육 브릭스 나옵니다.
예,
이 차 당도 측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십육 점 팔 브릭스 나왔습니다. 삼 차 당도 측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사 점 삼 브릭스 나왔습니다. 과일 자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충주 사과는 여기가 토질도 좋고 이 사과가 참 맛있습니다. 이 충주에서는 이 호암동 미래농원 이 사과라는 게 맛있습니다. 이게 뭐 토질도 좋고 모든 사과를 관리를 잘해갖고 그래서 이제 뭐 올해는 사과가 참 맛있습니다.
사과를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전화를 주시면 택배로 발송해 주십니다.
네, 대표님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과일스토리는 시청자께서 해당 영상을 보고 과일 농장에서 과일을 구입하신 경우 과일의 품질이나 농장의 신뢰도에 대해서는 보증하지 않습니다. 과일스토리에서 제공된 정보에 대해서 별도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과일스토리에서는 시청자가 영상을 보고 구매한 과일에 대해 보증하거나 별도의 책임을 지지 않으며 과일의 주문, 결제, 배송, 교환, 환불 등 과일 판매와 관련한 일체의 책임은 판매 농장에 있습니다. 과일스토리는 농장과 과일에 대한 정보만 제공할 뿐 과일 구매와 관련한 일체의 행위에 대해서는 구매자 본인께서 신중한 판단을 하셔서 구매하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과일 구매와 관련하여 발생한 문제에 대한 최종 책임은 구매자와 판매 농장에 있다는 사실 알려드립니다.